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할때 꼭 알아두어야 할 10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사를 준비 중이시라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이사 날짜 선택. 첫 번째는 이사 날짜 선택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사 성수기 봄, 가을나 월말, 월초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이사 비용이 더 비싸질 수 있고 예약하기도 어렵거든요. 2. 이사업체 선정. 두 번째는 이사업체 선정입니다. 여러 업체에서 견적을 받아보고 리뷰나 평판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너무 저렴한 업체는 오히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한 가격과 신뢰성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3. 이사할 집 동네 파악하기. 세 번째는 이사할 집 동네 파악하기입니다. 이사 전에 새로운 동네를 충분히 조사해보세요. 주변 편의시설, 교통상황, 학교나 병원 등 필요한 시설이 가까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짐 정리 및 포장. 네 번째는 짐 정리 및 포장입니다. 이사하기 전 불필요한 물건은 미리 정리하고 포장할 때는 물건의 종류별로 분류해서 포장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깨지기 쉬운 물건은 따로 표시를 해두세요. 5. 중요한 서류 보관. 다섯 번째는 중요한 서류 보관입니다. 계약서, 신분증, 은행 서류 등 중요한 서류는 별도로 챙기고 이삿짐과 섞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6. 가전제품 관리. 여섯 번째는 가전제품 관리입니다. 냉장고, 세탁기 등 대형 가전제품은 이사 전 미리 전원을 꺼두고 내부를 청소한 후에 포장해야 합니다. 전자제품은 충격에 민감하니 주의가 필요해요. 7. 이사 전 청소. 일곱 번째는 이사 전 청소입니다. 새로운 집으로 이사 가기 전에 청소를 미리 해두세요. 입주 후 바로 깨끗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어 훨씬 편리합니다. 8. 이사 당일 준비물. 여덟 번째는 이사 당일 준비물입니다. 간단한 도구, 가위, 테이프, 마커, 등화, 간식, 물 등을 준비해두세요. 이사 당일은 정신없고 힘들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 9. 이사 후 점검. 아홉 번째는 이사 후 점검입니다. 이사가 끝나면 바로 집안 곳곳을 점검하세요. 가구 배치, 전기, 수도, 가스 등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야 해요. 10. 이사 후 정리. 마지막으로 이사 후 정리입니다. 이사 후 바로 모든 짐을 정리하기보다는 우선 필요한 것부터 정리하고 며칠에 걸쳐 차근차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이사라는 게 생각보다 신경 쓸 일이 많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10가지 주의사항만 잘 지키신다면 이사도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